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보리밥 좋아하시나요? 호랑이 콩을 넣은 보리밥에 각종 나물을 넣고 쓱쓱 비벼서 배불리 먹어도 소화가 잘 되어 건강 밥상으로 좋을 듯 싶어 보리밥과 봄나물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돌나물, 냉이, 요거는 방풍나물입니다. 요거는 머위대예요. 머위나물을 갖고 맛있게 무쳐서 보리 비빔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냉이는 이렇게 뿌리 사이에 흙이 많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씻기 전에 물에다가 좀 담가서 흙이 가라앉도록 기다려 주어야 됩니다. 방풍나물 다듬어 볼게요. 좀 이렇게 억센 거 겉에 거는 좀 전을 부쳐 보려고 해요. 방풍나물 전을 부치면 향긋하고 맛있더라고요. 여린 잎은 나물로 무쳐 볼 거고요. 먹을 때 컸을 때는 그 줄기만 먹잖아요. 지금은 요거는 잎이 약간 아직 여리니까 잎도 같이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데쳐서 다듬으셔도 되는데 지금은 양이 얼마 안 되니까 그냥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끝에를 자꾸 이렇게 벗겨주시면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끝에 잡고 하시면은 이렇게 껍질이 잘 벗겨져요.
생으로 먹을 돌나물은 두 번 정도 씻어 세균, 대장균의 살균 효과가 좋은
이렇게 소주를 부어서 한 오 분 정도만 담가 두었다가 한 번만 씻어서 건져주시면 됩니다. 방풍나물도 한 두 번 정도만 씻어서 건져주시고 데쳐서 한 번만 헹궈주시면 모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냉이는 흙이 제일 많기 때문에 힘들어서 씻어서 주세요. 물이 끓으면 소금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방풍나물을 제일 먼저 데쳐줄게요. 일 분 정도만 데쳐서 찬물에 바로 넣어주세요. 물이 끓으면 냉이를 넣어주세요. 뿌리가 긁어서 한 일 분 십 초 정도 데쳐졌습니다. 나물 데치시는 거 어느 정도 익혀야 되나, 그러니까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거는 많이 데치시지 말고요. 생으로 먹기가 불편하다 그러는 거는 이렇게 데쳐가면서 한번 만져주세요. 이렇게 줄기 아직도 딱, 딱딱하거든요. 이렇게 먹을 때는 조금 더 끓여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한 이 분 정도 데쳐진 것 같네요.
냉이, 머위나물, 방풍나물은 모두 데쳐서 찬물에 헹구어 물기를 짜서 준비해 주었고요. 생 방풍나물은 향긋한 방풍전을 부쳐보겠습니다. 비빔밥에 들어가는 나물무침은 밥과 잘 비벼질 수 있도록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요거는 풋마늘이에요. 냉이 사는데 같이 딸려 있어서 이렇게 흰 부분만 사용해 주세요.
왜냐하면 나물은 모두 초록색이고 파 잎에서 진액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파프리카를 좀 다져볼게요. 왜냐면 초록빛깔인데 조금 붉은 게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다지는 거니까 이렇게 짜투리를 활용하셔도 좋아요. 요거 몸통은 두셨다가 채를 쳐서 사용할 곳에 쓰시면 좋겠죠?
볶음 고추장 만들 때 단맛을 내어줄
사과랑 양파를 좀 갈아주겠습니다.
비빔고추장 만들 거예요.
볶은 고추장과 방풍전에 들어갈 돼지고기입니다.
바쁘신 분들은 그냥 다짐육 사다가 쓰시면 됩니다. 현미유나 식용유를 둘러주세요. 파 한 스푼 넣어주세요. 한 스푼, 두 스푼 넣어서 볶아주세요. 다 익었다면 아까 갈아놓은 양파랑 단맛을 내기 위해서
넣고 일 분 정도 볶아주세요. 양파의 매운맛이 사라지게. 여기에 고추장 세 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가며 볶아주세요. 여기에 만들어 놓은 생강조청 한 스푼 넣으면 볶음 고추장 완성입니다.
냉이부터 먼저 무쳐보겠습니다. 냉이가 딱 짜니까 한 주먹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마늘 약간, 자, 두 스푼 넣어주세요. 깨소금, 들기름 한 스푼 주신 다음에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비빔밥에 들어가는 나물은 간이 세면 안 돼요. 간을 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콩나물을 무쳐보겠습니다. 된장 작은 스푼, 마늘 약간, 파, 이거는 파프리카, 아, 조물조물 약간 들기름도 넣고 무쳐주세요. 파프리카를 다져 넣었더니 색이 빨간색이 들어가니까 더 훨씬 먹음직스럽고 맛있어 보입니다. 맛을 볼게요. 음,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꼭 해서 드셔보세요. 설탕이나 뭐 물엿 넣기 싫어서 제가 고추장을 지금 사과랑 양파를 갈아서 했잖아요. 돼지고기 좀 넣고 그랬더니 정말 맛있네요. 저도 생고추장이랑 생된장이랑 넣어서 나물을 무쳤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조금 고추장을 볶아서, 어차피 고추장 밥 비벼 먹으려면 필요해서 만든 거니까. 마지막 머위나물도 마늘, 파, 파프리카, 깨소금, 들기름, 된장만 무쳐보겠습니다. 머위가 약간 쌉싸름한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그냥 아까 볶은 고추장 조금만 추가하겠습니다. 이분의 일 스푼만 넣었습니다. 볶은 고추장을 넣고 한번 마셔볼게요. 이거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확실히 맛있네요. 머위나물이 제일 작네요. 비빔밥에 버섯이 또 들어가면 저는 맛있더라고요.
돼지고기 안심입니다. 정말 부드러운 부위인데요. 생고기를 사와서 이렇게 썰을 때는 냉동실에 살짝 얼렸다 썰으면 정말 잘 썰어집니다.
생강술 한 스푼, 참기름 반 스푼 조물조물 해서 밑간이 되도록 해주세요. 파 좀 넣어주시고 채 썰어놓은 돼지고기 넣어주세요. 돼지고기가 거의 다 익었을 때 버섯을 넣어주세요. 이제 굴소스 약간, 봄나물은 그냥 살짝 초장 뿌려서 먹겠습니다. 일단 초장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냥. 어, 요리할 때 이 초장 정말 맛있거든요. 이거 만드는 법 올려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금이나 깨 있으면 살짝 뿌려주시면 이것도 완성입니다. 준비해주세요. 당근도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잘라서, 청양고추가 없어서 제가 지금 까리고추가 요게 살짝 맵더라고요. 요거를 넣겠습니다. 두부를 약간 전 부치는 데 넣을 거예요. 물을 좀 짜주세요. 그냥 이렇게 으깨주시면 됩니다. 돼지고기 갈아 놓은 거 한 스푼, 그래서 남은 거 넣어줄게요.
튀김가루 두 스푼,
전분 한 스푼 반. 다 넣지 마시고 조금씩 넣어가면서
반죽의 농도를 맞춰주세요. 두부와 돼지고기가 들어간 방풍전 반죽은 되직하게 만들어서 준비해주세요. 팬에 기름을 좀 여유있게 둘러주시고 방풍전을 한 숟가락씩 띄어서 올려주세요. 밑에 부분이 노릇노릇 익었을 때 뒤집어 주시고 돼지고기가 들어가서 충분히 익혀주셔야 됩니다. 향긋하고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방풍전 완성입니다. 보리밥에 보글보글 끓인 청국장을 얹어서 봄나물과 함께 비벼 먹는 보리비빔밥 오늘 어떠셨나요? 저희 남편도 두 번이나 비벼서 먹었네요. 봄이 가기 전에 한번 만들어 드시면 좋을 듯 합니다.
방풍나물전도 특색 있고 맛있으니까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아, 참 보리밥 영상은 하나도 못 올렸는데요. 보리밥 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전날 밤에 불려 놓았다가 그 다음날 압력밥솥으로 하면 일반 밥처럼 아주 잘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요.